천천히.
네, 말하면 되나요, 이제? 큐. 아이스 버킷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우리 나를 지목한, 저를 지목해 주신 개그 콘서트 정지민 양, 네, 정말 네, 만나기만 하면 네, 축복하겠습니다. 아이스 버킷 여러분들 알고 있듯이 루게릭병 환자들에게 같은 마음을 한번 가져보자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저는 또 한 가지는 이 세월호의 사건이 또 잘 풀렸으면 좋겠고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 또한 국민의 아픔들이 지금 이 물을 받아들이는 순간 이게 다 해결되고 시원하게 다 씻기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참여합니다. 네, 제 다음번 세 명은요. 지금 저의 대기하고 계신 개그우먼 김선정 양을 추천하고요. 두 번째로 개콘의 김경아 부부를 추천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설가, 판타지 소설가 곤도사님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네, 당해봐야죠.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나. 김선정 멋있다.
먼저 잠시만요. <laughs> 먼저 제가 개그우먼이라 이런 좋은 취지에 혹시라도 재미로만 보여질까봐 걱정을 했는데, 근데 다시 한번 루게릭 환우들에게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같이 겪을 수 있다면 <laughs> 정말 좋은 취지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참가하게 된 거 감사드리면서 저를 지목해준 CCM 가수 리셋 그리고 오선아 작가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지목할 사람은 우리 마중물 식구 중에 세 분입니다. 기분 좋은 내일의 김정원 원장님, 그리고 소치 동계올림픽 공식 가수 공성조 씨, 또 그의 아름다운 여인, 네, 곽지우 배우를 지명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고 계속해서 루게릭 환우들 응원하겠습니다. 또한 세월호 사건도 잘 풀리길 바랍니다. 네, 감당하겠습니다.
천천히 보세요. 천천히. 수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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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 없어, 수건?
네, 안녕하세요. 최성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얼음물 뒤집어 쓰겠습니다. 이 시대에 가장 불우하고 외로운 사람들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그리고 세 명 지목합니다. 우리 마중물 식구 중에서 고문으로 애쓰고 계시는 권순일 집사님, 그 다음에 우리는 또 글로벌이죠. 캐나다에서 오신 샌슨, 그리고 우리 저 뒤에서 항상 엔지니어로 고생하는 흥석이. 세 명을 지목합니다. 큐.
야, 아, 시원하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축구하고 뮤지컬하는 이루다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캠페인에 동참할 수 있어서 정말 친척형 이지석 형에게 감사를 드리고 다음 지목할 사람은 지금 스튜어드를 준비하는 조엘빈, 그리고 오늘 손님으로 와준 권지혜 양, 그리고 정말 하고 싶어하는 글 쓰는 친구 문정민, 네, 저 친구를 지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